네, 미니 포크레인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낮에 배웠는데요. 여기 스위치 있잖아요. 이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이, 이 뭐야 열쇠 같은 거를 돌립니다. 그럼 이제 시동이 걸리죠. 그 다음에 작업을 할 때는 이 왼쪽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은 더 이게 속도가 빠르고요. 이렇게 하면은 약간 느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레버가 두 개가 있는데, 어, 왼쪽 레버는 방향을 움직이는 거예요. 제가 오른쪽으로 해볼게요. 그러면 오른쪽으로 하면 얘가 이렇게 돌죠. 오른쪽으로. 요 왼쪽으로 하면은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돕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레버가 있는데요. 오른쪽 레버는 밀면은 얘가 밑으로 내려가요. 내려가죠. 내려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삽이 퍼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얘가 약간 내려간 다음에 중요한 거는 오른쪽으로 하면은 삽이 펴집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왼쪽으로 당기면은 다시 돌죠. 예, 반복하면은 이제 옮길 수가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두 개가 있는데요. 얘는 <coughs> 전진 후진이에요. 후진, 후진. 그 다음에 얘는 앞에 이 밀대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전진.